자, 오늘 한 판 돌렸는데 일단 불멸 투 복구했거든요. 불멸 투 복구해가지고, 아 근데 확실히 방송 끄고 하니까 뭔가 잘 되더라. 아, 약간 그 풀 컨디션으로 하면은 괜찮아. tier 올릴만한 연습? 아 근데 진짜 솔직히 tier 올리려고 하면은 진짜로 그 뭐냐 그거 쳐야 돼 무조건. 에임랩. 에임랩 쳐야 되긴 해 진짜. tier 올리려면 에임랩만큼 막 좋은 그건 없어. aim 그 늘기. A main 전진 나가겠습니다.
Hello.
Inside, inside, inside.
Middle cage.
아, 라라라 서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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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일 nice.
In smoke, in smoke.
Nice.
이야.
아 이거야. 와, 밴달 밴달 sorry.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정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팀
Nice.
In smoke, in smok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Unknown, unknown, unknown. I think B main, I think B main.
컷!
어이.
아, 벌레 컷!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Main, main.
마켓?
Main, main, main.
시야를 훔치겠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마켓! 오.
눈을 가려주지. 궁극기가 준비됐어.
오!
네, 네.
이야! 아니, 보여주는구나.
이겁니다. 이거야.
예, 하라고 바로 레인
보여주잖아.
프로그에 프로 프로그.
쪽에 그거, 오버.
클럿.
방금 느낌 줬다는데 그냥? 예, 그냥 신이었다 신. GOAT. 그냥 GOAT였다 이거. 아, 네.
잘 안 보일 거다. 시야를 훔쳐.
쨘다.
클로운이 A main smoke.
무조건 쨘다.
이번 원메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크로스. 마켓 간 거 조심.
스파이크 설치.
아 프란토 레나.
마켓, 마켓. 마켓 사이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궁극기 준비 완료. 벌벌 떨어라.
아!
아운티.
어! 어!
잘 안 보일 거다.
어머 어머 shotgun shotgun shotgun.
아, 그래, 그래. 아, 진짜, 와. 어찌 저거?
Go go go. Right side right side right side.
케어번, 케어번. 노노노노. 도픽, 도픽. 케이바야.
Heaven heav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연막 투하.
Nice, 좋다. 벌써 여기까지 왔어? 까비! 야, 근데 어떻게 이게 세 명이냐? 아. 아니, 새끼들. 아, 근데 백업 존나 빠른데? 어떻게 해야 되지?
A main smoke. 오멘 A short. You 와인 몰리? Bro.
시야를 훔쳐주지. 망칠 곳은 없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고비?
Take bomb. 야 고비 고비 고비.
아, sorry. 그냥 갈걸. 존나, 존나 못했다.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잡아주라.
바이.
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베이비 A short.
Nice, good job.
아이.
휴! 다행이다. 일 점 땄어.
Pushing.
시야를 훔치겠어. 시야를 훔치겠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Two, three, two.
Close close close.
아, one shot. 투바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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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Just go plant go plant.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나이스.
Nice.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고비러시. 퓨즈 유솔티 고비러시. Smoke 좀 늦게 치. 플래시.
잘 안 보일 거다.
좋다 박아봐.
카운트다운. 눈을 가려주지.
One side.
Baby smoke wait. Molly 끝나고 가도 됨.
재장전 중. 하나 잡았고.
너희들.
아, 죽었다. 와, 진짜. 와, 이건 마녀사냥 아니야, 이거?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good job guys. 아,
소리.
아, 씨, 어렵다 게임. 파이팅, 이겨보자잉.
네.
예예예.
예.
One sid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이, 나이스.
야, 뭐냐? 야, 뭐야, 어떻게 했냐? What the fuck?
올라가 있어봐. 소리 안 내고 올라갈 수 있나?
아, 못 올라갔다 이거. 올라간 게 많이 없어.
나와, 내가 올라. 나와, 나와.
시야를 훔쳐주지.
하나 더.
눈을 가려주지.
와인 조심. 메인 나온 거 가지고. 고이 가이스 고이 고이 고이.
백사 몰라, 백사 몰라.
노사인 노사인 노사인. 어, 레이나 리콘 부숴줘야 돼. 여기.
언더 사야겠다 이거. 네 개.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Nice 지지!
이제
아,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 치.
와!
승리.
나이스, F, X, なん か。
와, 씨.
이제.
가보자. 금방 올라가네? 듀오 하니까 이거 나쁘지 않냐? 잠시만요, 여러분들. 잠시만, 잠시만요. 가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